사시는 분들은 중고차에서 굉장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안녕하세요. 더카라반 TV 권민재입니다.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려고요. 쫙 열 맞춰 놓으셨는데 우리 부장님께서 여기서부터 쭉 소개를 해 드릴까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4천만 원 후반, 5천만 원대, 4천만 원 후반대부터 쫙 저기까지 7천만 원대까지 <laughs> 전부 중고입니다. 오늘 이 중에서 하나를 딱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운데 중간 정도 가격대 SD4 모델, 4인승 모델인데 제가 요건 좀 소개해 드리고 싶은 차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짜자자잔, 요거를 소개해 드리죠. 가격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아, 6천만 원대인데요. 요거 가격대가 6,200만 원에 판매합니다. 저렴하죠? <laughs> 차 옵션도 좋고 스펙 좋은데 여기서 보지 마시고 요걸 타고 저희 캠핑장 있어요. 거기 가서 초원에 놓고 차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실래요? 여기 네이처 RV라고 이제 이름 지었는데요. 복합 매장을 여기 오시면 차를 이렇게 직접 보실 수도 있지만 시운전 해보실 수 있어요. 시침도 해보셨어요? 잠도 주무셔. <laughs> 그것도 가능할 합니다. 차 판매자분이 동의하시면 하룻밤 자봅시다 신청하시면 됩니다. <laughs> 거기까지 거리가 여기가 구내가 꽤 돼요. 그러니까 요 밖에 안 나가도 요 안에서 주행해 보시고 시승해 보셔도 충분히 차 느낌을 보실 수도 있죠. 저기 지금 보이는 주차장 쪽으로 앞으로 갈 건데 저기 주차장을 거쳐서 갑니다. 여기서 물 넣고 버리고 다 됩니다. 화장실도 있고 24시간 차단기로 돼 있으니까 저 캠핑장을 이용하고 싶으시면 하루 주차비 10,000원만 내시면, 진짜 여기 몇 분, 한 분이 유튜브 보고 오셔가지고 비우고 가셨어요. <laughs> 바로 옆에 영동고속도로 보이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주행 테스트 한번 쭉 밟아보면서 테스트도 해보시고, 옆에가 다 이제 여기 캠핑카 주차장이에요. 아, 못 보셨나? 다시 한번 보고 갈까요? 이렇게 둘러보면서. 아, 여기가 보면 지난번에 여기 촬영했었잖아요. Let's go RVing. 예, 여기는 국내 최대 캠핑 카라반 전용 주차구역입니다. 주차장입니다. 딱 있고 들어오시면, 야, 여기가 차를 굉장히 한 대 한 대 한 대 건너서 세우시죠. 그죠? 여기가 화재, 차량 화재 때문에 옆에 차들까지 피해를 보는 케이스들이 있었어요. 실제 캠핑카 화재 사고들 중에. 그래서 여기는 전체 200면인데 100대만 받겠다. 오늘 지금 띄엄띄엄 여행 가신 분들이 계셔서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여기 승용차 2대, 요 우리 오너분들이신데 캠핑 가셨네요. 여기 한 대도 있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이제 캠핑을 여기다 놓고 쓰시는 거죠. 이게 월 연 단위로 120만 원 좀 넘으니까 월 10만 몇천 원? 요 정도밖에 안 해요.
싼 거죠. 24시간 주차도 되고 화장실 비우고 물 받고 다 되고, 여기서 자기 차까지 등록 다 해드리니까 무인으로 운영됩니다. 오셔서 요 뒤에 가서 캠핑하고 싶으면 캠핑도 하시고, 여기서 캠핑을 하시면 안 돼. 여기 주차장이니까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차 안에 들어가 주무시는 건 상관없겠죠. 뭐 옆에 비어 있으니까 차 세우고 들어가 주무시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서 막 앞에 뭐 펼치고 하실 거면 요리 옮기셔서 하시면 되죠. 여기 옮기면 좋죠. 여기 가서 우리 사진 찍고 보시자고요. 20,771km 탄 차예요. 근데 지금 뭐 당연히 2만 km밖에 안 탔으니까 새 차죠. 차 좋은 상태입니다. 연식이 22년식이에요. 다시 받을게요. 아직도 여기 한 분 계시네요. 월든이 와 있었네. 여기 저기 캠핑하러 오신 분이세요. 주차비 10,000원 내고. 너도 캠핑하러 왔냐? 넌 빠지고. 아, 저기, 컴포트 한번 가볼까? 어떻게 오셨는지, 언제 오셨는지. 우리 고객이시네. <laughs> 우리 고객님이 아드님이 여자친구랑 와서 어제 캠핑하고 간다고. 여기 아직 안 가고 계셨네. 주말 여기 계속 있을 모양이다. 아무도 없는데 여기서 뭐하냐? 선남선녀 둘이서. <laughs> 자, 여기서 차를 이렇게 돌려대 볼까요? 저 여기 퇴근박을 하러 왔었거든요. 퇴근하고 가끔씩 와서 이렇게 하룻밤 주무시고 가시는 것도 뒤에 전망도 좋고 시끄럽지 않고 그림 같잖아요. 이게 하루 10,000원입니다. 좋지 않아요? 대신 여기는 화장실이 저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이 필요한 차는 안 돼. 화장실이 있어야 돼. 화장실 있는 차만 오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우고 이제 한번 이 차에 대해 본격적으로 제가 소개해 드려 볼게요. 차는 뭐 신차 같은 느낌이 아직도 쫀쫀한 2만 킬로밖에 안 뛰었으니까 아직 느낌 그대로고, 차 좋고 에어컨 시원하고 여기 AV 시스템 달려 있는 거고, 연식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연식 한번 봐드릴게요. 이 차의 연식은 23년식입니다. 차량 연식은 23년식에 주행 가능 거리가 2만 킬로, 이제 막 2만 700 킬로, 2만 킬로 막 올라선 차고, 판매 가격이 6,200만 원이고요. 4인승 SD4 모델, 앞에 3인 있고 뒤에 하나 추가된, 요게 가장 경제적으로 많이 나갔던 모델이에요. 요걸로 나가 있고, 아직 차에 대한 보증수가 남아있죠. 네, 무사고 인산철 900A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추가하실 필요 거의 없어요. 이 캠퍼밴에서 900A 하면 뭐 최대한 태양광 패널 CIGS 130W 한 장 올라가 있고요. 주행 충전 60A 들어가 있고, 한전 충전 30A짜리 들어가 있고, 한전 충전은 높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순수 정현파 3kW 인버터, 에바스페크 3K 난방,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고, 테레어 2400 에어컨, 루프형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그 당시에 청수 120리터, 오수 75리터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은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이 차가 뒤에 가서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차주분들이 부부 두 분이서 손주 들어올 때 가끔 이신다고 연세 있으신 부부 두 분께서 쓰셨던 차 굉장히 아까워하시고 판매도 아까워하셨는데 왜 파셨냐면 상가를 두 개나 서울에 투자하셔가지고 <laughs> 상가가 안 나가서 <laughs> 그래서 아쉽지만 캠핑카를 팔아야 되는 오픈이래요. 웃을 수가 없어. 그래도 뭐 형편이 어려워서 판매하시는 건 아닙니다. 근데 상가 투자를 하셨는데 그게 임대가 아직 요즘 좀 상가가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캠핑카를 판매를 하시게 됐어요. 그래서 뒤에 차 보시죠. 차는 익스페디션이고 어닝 멋있게 툴레 어닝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고 전동 킷 들어가 있습니다. 저 95만원짜리 전동 키트도 들어가 있고, 펴봐 드릴까요? 전동 킷 한번 보여드릴까요? 전동 키트은 시동이 걸려 있으면 안 움직여. 그래서 가끔 전동 키트이 고장났어요, 어닝이 안 잡혀요, 이런 분들 혹시 시동 걸려 있으십니까? 하면 <laughs> 시동 걸려 있는 거야. 시동이 걸려 있으면 안전사양으로 안 됩니다. 자, 아우 너무 세게 열었다. 이러면 발판 전동으로 쭉 나오죠. 네, 자, 어닝 요거 편해요. 어닝이 요렇게 비 올 때 처마처럼 살짝 펴고 문을 열면 물이 안 쏟아져 들어요. 그냥 열면 물이 차가 이렇게 라운드 져서 이리 쭈르륵 떨어져 막 물 들어오거든요. 요렇게 쓰시고, 지금 이런 날 여기가 다 좋은데 그늘이 없어. 이때는 어닝이 필요해. 내가 루키 가지고 여기 와서 자고 싶은데 루키가 어닝이 없어. <laughs> 그래갖고 <laughs> 가을에 올 거예요. 지금은 너무 더워서. 자, 요렇게 내리시고, 자, 전동 어닝 펴는 것도 뭐 많이 보셨죠? 이제 잘 아시죠? 우리 뭐 공부들 너무 워낙 많이들 하셔가지고 요렇게 앞으로 좀 내놓고, 얘도 앞으로 좀 내놓고, 요렇게 한 번은 수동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전동. 그리고 전동은 다 펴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엔드가 없어요. 내가 끊어줘야 되는데 이 다리 관절이 일자가 되면 나중에 접기가 어려워요. 안 접힐 수 있어요. 일자가 되기 전에 요쯤에서 스톱. 요게 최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리를 요렇게 세워주시고, 얘도 세워주시고, 요렇게 딱 세우면 얼마나 일자로 돼서 예뻐요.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비가 오면 물이 고여서 난리가 나요. 물풍선 생겨. 그러니까 여기 한쪽이 보기 싫더라도 구배를 줘서 한쪽을 낮춰주셔야 돼. 그래야 물이 요로. 아, 나 절로 물 보낼 건데 여기 사람이 있을 건데 하면 요쪽을 낮춰서. 그래서 항상 수평이 아니라 이렇게나 이렇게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시고, 또 이게 바람에 약하잖아요. 위험하다. 저쪽에도 지금 어닝 펴고 즐기고 계시잖아요. 요렇게 있으면 그늘이 여기 생기니까 앉아있기 좋잖아요. 어닝 프론트 월을 쓰신다거나 타이 다운 여기 걸어갖고 밑으로 딱 해서 저기다 팩 박는 거 하시면 바람에도 견딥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정의 그런 게 없다. 그때는 1.8리터 물통을 여기다 하나 달아놔, 이렇게 무게로 <laughs> 안 날아가게. 그거는 큰 영향은 없어요. 나 휙 날아가 버려. 바람 많이 불면. 자, 전동 어닝도 있다는 것과 다른 거 이제 옵션 또 보여드릴까요? 가장 큰 게 이거죠. 그리고 어닝, 아, 이거 우리 그 모기장 설치되어 있고요. 익스페디션 모델입니다. 월든의 익스페디션의 SD4 모델. 여기 의자 하나를 더 추가하셨어요. 요거 옵션 150만원짜리가 추가된 거죠. 원래 출고 가격이 비싸죠. 원래 출고 가격은 지금 가격으로 하면 8,200만 원에 옵션 150만 원, 이거 어닝 뭐 요런 것들 추가하셔가지고 보면 요 차는 아마도 8,500, 600에 개소세 별도, 개별 서비스에 가면 거의 9천만 원에 출고된 차입니다. 타시는 분들은 중고차에서 굉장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실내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십시오. 신발 벗고 들어오시면 요렇게, 자, 여기 사모님이 요렇게 예쁘게 등을 거셨어요. 그래서 차의 애정을 여기 나폴나폴 커튼도 하시고 차의 애정을 너무 쏟으셨고 두 분 다 너무 아쉬워하세요. 이 차 팔고 싶지 않은 스타렉스로 타시다가 이 차 사셔서 너무 좋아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판매는 하시는데 너무 아까워하세요. 지금이라도 상가가 팔리면 나가면 안 파실 수도 있겠죠. 여기 켜고 등도 켜고 다 모든 건 정상 작동됩니다. 어닝 등도 들어오고 물펌프 켜고 12V 켜고 냉장고 켜고, 자, 현재 13.7V 태양광도 잘 들어와서 100% 지금 차 있고요. 물펌프 켰고 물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온수기도 아마 작동이 잘 될 겁니다. 그리고 dimmer 들어가 있어서 메인 등은 dimmer로 조정이 되고요. 자, 태양광 900A 어마어마한 들어가서 지금 현재 100%. 계속 차가 주차되어 있는 동안 자기가 태양광으로 충전돼서 지금 100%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열어보시면 앞에 아유 깨끗하게 수납함들도 정리 다 해놓으셨고, 고정식 변기 있고, 여기도 큼직한 수납, 아니 테이블, 접이식 테이블 들어가 있고요. 뒤에 여기가 의자 하나 사람 더 앉을 수 있는 의자잖아요. 요 의자는 변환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추가로 옵션된 거 1인승 뭐 4인, 얘 덕분에 4인승, 이거 합법적으로 인증받은 의자입니다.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하시면 뒤에 이제 등, 머리 헤드, 아니, shoulder rest 여기 있죠? 딱 넣는 요거는 직접 하셨어요. 문 열면 딸깍 스위치 해가지고 불 들어오게 <laughs> 요런 것도 직접 해 놓으셨고, 요렇게 꽂아서 shoulder rest 딱 꽂으면 요렇게 한 명이 앉아서 가서 안전벨트 2점식으로 딱 앉아서 갈 수 있는. 예. 그래서 손주분 태우고 가신다고 하셨어요. 평소에 두 분만 다니실 때는 얘를 아까처럼 숄더를 빼서 밑에다 넣어놓고 쉽죠. 구조 간단, 변환 간단하죠. 짜자자잔 요렇게 딱. 그러면 요렇게 테이블로 앉을 수 있고, 두 분 마주 앉으실 때 요렇게 앉아서 테이블 딱 꺼내면 마주하는 테이블, 오늘은 좀 다리가 부러지게 차렸는데 요렇게 꺼내서 다리가 딱 튼튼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자, 바닥에도 매트들 다 까시고 이게 애정을 참 듬뿍 듬뿍 쏟으신 차예요. 온수기도 있고 청수 태수, 전동 태수 밸브도 있고요. 자, 여기도 뭐 요런 등들도 예쁘게 꽂고 관리를 많이 하셨던 차고, 벨레어 에어컨 2400이 들어가면 텔레어가 아니라 벨레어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벨레어나 텔레어나 똑같습니다, 상품성은. 자, 침대는 여기서 여기까지 확장해서 쓰실 수 있는, 쭉 당겨 볼까요 한번?
쭉 여기까지. 자, 뒤에 그럼 요 뒤에 있는 거 하나 더 끼워서 여기까지 됩니다. 끝까지 당기면. 네, 뭐 이렇게 당기실 필요는 없고 두 분만 할 거면 요 정도만 해서 쓰셔도 되고, 반만 하프만 펼친 거 확장한 거예요. 그래서 반만 펼친 상태에서도 테이블 꺼내서 이렇게 두 분이 마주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자자 할 때는 올라가서 이렇게 전체를 안 펴도 두 분만 쓰실 때는 이렇게 해서 얘 뒤에도 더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도 두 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죠. 공간이. 머리 이쪽으로 두고 주무셔야 돼요. 여기 머리 박아요. 주무실 때 이렇게 밖에 주고 밖에 다 보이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변환 안 해도 항상 우리 지금 K캠퍼처럼 변환 없이 두 분 주무시고 마주보고 앉고, 여기선 높이가 침대 높이가 낮아지면 K캠퍼예요. <laughs> 요 차가 지금 23년식이고 이제 막 2만 킬로 넘어선 차고, 되게 관리를 잘 하신 차고, 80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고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문제될 거 하나도 없으니까 요 차는 저희가 추천해 드릴 만한 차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6,500 이 정도 선의 가격 나왔는데 지난번에 요 차가 몇 번 고객이 붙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격대도 그리 비싼 가격대가 아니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 6,200만 원이에요. 죄송합니다. 6,100만 원 아니고 6,200만 원에 내려와 있는 거네요. 네. 6,200만 원 이하로 더 내려가긴 어렵습니다. 그러면 맥스팬 있고 에어컨 있고 태양광 인산철 900A에 전동 어닝 있고 뭐 필요한 옵션 다 있잖아요. 전동 세수 밸브도 들어가 있고 온수기, 전동 전기 온수기, 그 다음에 D3 뭐 다 있습니다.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하시고요. 어닝, 하늘하늘한 커튼까지 다 해놓으신 겁니다. 아직 AS가 차량에 대한 보증 수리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캠핑카에 대한 AS는 1년이라 보증 수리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일반 수리는 월든에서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점검 받으시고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반 수리 다 가능하게 계속 AS 지원을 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5천 초반 차도 있고요. 그래서 말만 잘하면 4천까지 갈 수 있는 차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오셔서 보시면 마음껏 고르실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고, 현재는 월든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뭐 지금 현재 벤츠도 있고 듀카토 D600도 또 다시 들어왔어요. 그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판매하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호법에 오셔갖고 보시면 우리 전문 상담 직원들도 이제 교육 끝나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되고요. 아까 에어컨이 꺼져 있어서 지금 켰는데 진짜 키고 할 걸. <laughs> 자, 이 어닝 딱 펴지고 여기 앉아서 저 멀리 딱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지 모르시겠죠. 주인이 되십시오. <laughs> 빨리 오셔서 여기서 주차하셔도 되고 여기 캠핑하러 오셔도 되고 또 저희 사무실도 놀러 오셔도 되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오시다가 주차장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에 월 10만 원 정도, 1년이면 120만 원 조금 더 되는 거니까 거기에 주차하시고, 또 거기 주차장에 다른 사람들 피해 안 주게 살짝 끌고 와서 여기서 차박 캠핑 하시고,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도 돼요. 차박 하시고 또 화장실 비우고 물 받고 아까 거기서 다 되고, 수리할 거 있으면 저희 쪽에 올라오시면 저희가 가서 수리 다 해드리고 전화만 하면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오시면 좋습니다. 주인이 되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